혼공 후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혼공 중학 영문법 마스터 레벨 1의 저는 혼공쌤입니다. 다 같이 혼공 후자. <laughs> 자, 오늘부터 전에 예고한 대로 이제 새로운 개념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뭐 배우느냐라고 하면 이제 시제, 어우, 어렵다, 그죠? 어우, 시제. 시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시간 표현. 내가 지금 생활하고 있는 것은 현재라고 하잖아요. 현재보다 조금만 더 1초라도 뒤로 돌아가면, 그치, 과거. 천재인데. <laughs> 그러면 앞으로 미래. 그쵸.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는 이제 현재, 나는 뭐뭐 한다, 나는 뭐뭐입니다, 이런 느낌으로 이제 배웠는데, 사실은 우리가 친구를 만나거나 부모님을 만나서 오늘 학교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데 라고 있었던 일을 말할 때는, 그치, 이제 과거형을 주로 이제 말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비동사 과거형은 사실은 배웠어요. 지금 안 배웠다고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아니 우리 배웠잖아. 비동사 과거는 was하고 were. 자, 증거 제시. 기억나니? 그쵸. 나죠, 나죠. 그래서 비동사는 이제 현재랑 과거까지 이렇게 다 배웠어요. 그래서 비동사는 사실은 이제 간단했잖아요. 이렇게. 요런 형태가 있고 얘를 이제 다 뭉뚱거리 놓은 게 이제 우리 비동사라고 이렇게 하는데 몇 개 안 되잖아. 5개 정도인데 일반 동사는 너무 많아. <laughs> 너무 많아. 동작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래서 그거 하나하나 다 형태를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외우려고 하면 여러분들 영어를 이제 포기하게 되는 거죠. 선생님, 영어 안 해요. 그래서 이 과거형이라는 것을, 형태라는 것을 어느 정도 규칙, 다시 말하자면 어느 정도. <laughs> 다는 아니야. 하지만 이 과거형을 알게 되면 굉장히 많은 부분은 이렇게 암기를 할 필요가 없어지더라. 그래서 문법을 배우는 거야. 암기를 줄이려고. 오케이. 하지만 이 언어라는 것이, 영어라는 언어는 특히나 이제 독일어도 섞여 있고 약간 프랑스의 영향도 받고 이렇게 짬뽕처럼 섞여 있다 보니까 이게 규칙도 있지만 불규칙이란 것도 있더라. 불규칙은 우리가 좀 주의해야 된다. 그래서 많은 친구들이 이제 불규칙에서 선생님 못하겠어요? 아, 발라당! 이런 경우 있는데, 이런 것들은 내가 안 외워지는 것들은 적어서 이렇게 주변에 붙여놓고 지나가면서 보고 보고 이렇게 생활을 같이 해야 됩니다. <laughs> 거의 이제 밀착 수준으로 이렇게. 쌤은 어느 정도 했냐? 혼공쌤은 진짜 잠잘 때 쌤은 오른쪽으로 돌려 자거든요. 왼쪽인가? 어쨌든 돌려 자! 그 오른쪽 벽에다가 붙여놨다니까. 그럼 이제 자기 전에 그 보면 잠이 잘 오지. 이렇게 뭐 잠이 들었다가 아침에 깨면 하고는 그 단어가 내 눈앞에 와 있는 거지. 그런 식으로까지도 했습니다. 뭐 자신 있는 친구는 네, 천정에라도 딱 붙여가지고 보든지 아니면 벽에 붙이든지 책상에 붙이든지 등등 어떻게 안 외워지는 것들은 그렇게 하면 됩니다.
부정문 배워야겠죠? 의문문 기본이고요. 과거는 우리 현재보다 외울 게 적어요. 박수. 박수 한번 치자. 네, 적다라는 거. 그래서 좋습니다. 요 문법 자체는. 물론 이제 과거형은 우리가 처음에 좀 트레이닝을 해야 됩니다. 어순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이제 동일해요. 문장 만들 때. 그래서 그런 건 설명 안 할게요. 자, 일단 기본적인 동사, 예, play가 있잖아요. play. 그러면 이제 I play baseball 하면 나 야구한다 라고 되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다가 기본적으로 ed를 뒤에 붙여서 played 하게 되면 나 야구 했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일반 동사는 그냥 ed를 붙이면 했다가 되는 거야. 끝! 집에 갓은 아니고, 네, 그대로 있어요. 있어줘. 제발. 그래서 ed를 붙이면 기본적으로 해결이 된다. 자, 근데 e로 만약 끝난다고 하면 이렇게 e로 끝났는데 또 ed를 붙이게 되면 ee 중복이잖아요. 그치? 그래서 외우지 말고 e로 끝난 거는 아싸, 이미 e가 있다. 그럼 d만 붙여도 되겠네. 이렇게 돼요. 그래서 liked. 네, liked 같은 경우에 좋아했다. 딱 모양 보면 d나 ed 붙었으니까 과거다 정도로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외우지 말고 어차피 e로 끝난 거는 아싸, e가 와 있으니까 d만 붙이면 되는 거야. 자, 문제는 자음 플러스 y. 저번에 우리 주어 3인칭 단수일 때 y를 i로 바꾸고 es 붙였잖아요. 이번에도 y를 i로 바꾸고 ed. 그러니까 여기까지 외울 게 없어. 저번이랑 동일한 거야. 그래서 cry 같은 경우에 또 나왔지, 그치? fly도 마찬가지겠죠, 그죠? fly도. 그러면 y를 i로 바꾸고 그다음에 ed. cried. 그럼 딱 보자마자 아, 울었네. <laughs> 과거네. 핵심은 요겁니다. 요거 조금 이제 어려워하더라고요. 자음, 모음, 자음 혹은 다른 책에서는 단모음, 즉 모음 한 번, 그 다음에 단자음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그럴 때는 그죠? 트, 오, 프니까 자, 모, 자 요거잖아요. 그죠? 요런 단어는 이제 마지막 P를 한 번 더 쓰고 그 다음에 ed를 붙이더라. 요게 이제 처음에 좀 적응이 안 되죠. 그래서 stopped. 하지만 읽을 때는 누가 봐도 아, 끝에 ed로 끝났기 때문에 멈췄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해석하는 데 무리가 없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1번 나는 돼 있고 2번 쓸 때 얘네들 이렇게 쓰면 나는 이거 했다 이렇게 해석되면 됩니다. 뒤에 뭐 장소, 시간, 나머지 내용 들어가는 것은 똑같아. 그래서 문법이 중요한 겁니다. 문법. 자, 그럼 이제 개념 문제 있죠? 한번 풀어봐요. 풀어봐요. 뭐라도 해줘야 되나? 뭐라도 해줘야 돼. 코 파야 돼? 아, 코는 좀 제발 지켜줘.
자, 풀었다 치고 자, the car stop은 방금 나왔잖아요. 방금. 자, 단모음 단자음이니까 한 번 더 쓰고 이렇게 되죠. 그 차 멈췄다 in front of me, 하나의 덩어리죠. in front of, 앞에란 말이에요. 내 앞에서 멈췄다. The baby 돼 있죠. 그죠? 자, 그리고 cries, 가능할 것 같은데, 그죠? 그래서 이게 현재냐 과거냐의 시제를 결정할 때는 뒤에 힌트가 더 있어요, 보통. Last night 우리 그때 배웠는데 기억나니? 네, 안 나니? <laughs> last가 붙게 되면 지난이란 뜻이야. 지난. 그러니까 지난밤이니까 어젯밤이겠죠? 이거 현재야, 과거야? 과거잖아. 이렇게 힌트가 있다. 그래서 cried가 되는 겁니다. 그 아기가 울었어요. 어젯밤. 그래서 이번 단원은 이제 과거 시제를 배우기 때문에 last 시리즈가 되게 많이 나와. 그리고 yesterday 같은 거 딱 느낌 맞죠? watched. 이렇게 ed 붙이면 되죠. 그는 TV를 봤다 어제. 자, 이것도 이제 이거 last가 없어. 좀 어렵죠. 그녀는 좋아합니다. 그 인형이죠. 그죠? doll. 자, in her childhood 돼 있습니다. childhood 하게 되면 어린 시절. 그녀의 이제 어린 시절의 인형. 과거지, 그지? 그걸 이제 좋아했다. 그녀의 어린 시절에, 그녀가 이제 어렸을 때 이 의미잖아. 어린 시절에 어렸을 때 그 인형을 좋아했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단어에 녹아 있는 경우도 있더라. 이런 거는 조금 더 단어 공부를 같이 해주면 되죠. 어린 시절에 그 인형을 좋아했다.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자, 이제 불규칙. 불규칙입니다. 이제 이런 것들은 좀 뭐 캡처해서 폰에 가지고 두고두고 보거나 아니면 요거 이제 익히다가 도저히 안 되는 것들만 따로 아까 포스트잇에 정리를 해서 머리맡에 이렇게 혹은 책상 앞에 이렇게 붙여놓으면 한두 달 오며 가며 지나가면서 계속 보고 소리 내보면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기본은 사실은 우리 과거형까지 이렇게 배우는 거야. 과거분사 안 배워도 되는데 뒤에 다시 또 나올 거야. 레벨 2에 나오겠지만 미리 한번 같이 이렇게 왔을 때 손잡고 같이 왔어요. 이렇게 보라고. 그래서 얘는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현재형에서 뭔가 안 붙인 거 원형이 되겠죠? 그래서 의미는 다 적혀 있어요. 쌤 요렇게 요렇게 세 개를 연속으로 읽으면 따라 읽는 겁니다. 네, 더 이제 앞으로 연습 안 시킬 거예요. 우리 마스터 교재하고 강의이기 때문에 더는 안 시킬게요. Go, went, gone. Eat, ate, eaten. Drink, drank, drunk. Sing, sang, sung. 약간 중국어 같죠, 그죠? Do, did, done. Break, broke, broken.
Drive, drove, driven. Give, gave, given. 자, 의미는 다 보면서 가고 있죠. 자, 그 다음에 say, said, said. 특히 이거 said 아닙니다. 많은 친구들이 또 said라고 발음한 친구들이 있어요. I said, no, said, said. 알겠죠? 그 다음 계속 갑니다. Leave, left, left. Keep, kept, kept. Buy, bought, bought. 이것도 주의. Bought라고 있는 친구들이 참 많아요. Bought라고. 전국 단위로 강의하다 보니까 쌤, I bought 아닙니다. I bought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hear, heard, heard. 그 다음 조심해야 돼. <laughs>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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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야 되니까 자, 이거 똑같이 read 아닙니다. 이거 빨간색을 할 때 red로 읽어야 됩니다. Read, read, read. 그래서 생긴 건 똑같지만 문장 안에서 어젯밤 이런 게 있다면 얘는 read로 읽어야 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영어는 상황 살피는 게 중요해요. 자, 그 다음 bring, brought, brought. Build, built, built. 좋습니다. 이런 형태가 있죠. 그죠? 그래도 좀 뭔가 불규칙이라고 하지만 요 안에 또 규칙이, 요 안에서도 규칙이 좀 뭔가 보이는 것 같아요. 그죠? 오케이. 그나마 비슷한 것들은 제가 같이 모아놨고요. 자, 그다음 볼게요. Write, wrote, written. See, saw, seen. Begin, began, begun. Run, ran, run. Know, knew, known. Take, took, taken. Fly, flew, flown. Okay. Find, found, found. Teach, taught, taught. Make, made, made. Meet, met, met. 아, 여기서부터 너무 thank you죠, 그죠? Put, put, put. Cut, cut, cut. Hurt, hurt, hurt. 그래서 이게 불규칙이지만 이런 것들 되게 감사하지 않나요? 고맙죠, 그죠? 사막 속의 오아시스 같은 이 형태가 다 똑같은 친구들도 있더라. 자, 그리고 과거분사 내용은 이제 레벨 2에서 다시 배운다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과거분사는 우리 이런 동작, 우리 2번이잖아요. 다 동사잖아요. 이걸 갖고 만드는 이 형용사에 가깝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일단 그거 살짝 듣고 흘려만 두고 다음에 레벨 2에서 또 공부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뭐 영상을 여러 번 돌리든지 어떻게 해서라도 발음 모르는 게 있으면 안 되겠죠, 절대. 그죠? 네.
의미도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넘어갑니다. 이제 오케이. 부정문. 부정문은 간단합니다. 이제 동사는 항상 우리 doesn't 할 때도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썼었잖아요. 그죠? 그잖아. doesn't 할 때도 기억이 나죠? 그죠? 갑자기 선생님 기억이 안 나요. 안 돼요. 다음에도 이제 play에 s는 거 안 붙었잖아요. 이게. 안 붙었잖아요. 그죠? 이걸 이제 동사의 원래 형태다. 동사 원형이라고 하는 거고 마찬가지예요. 과거일 때는 이게 우리 뭐뭐 했다라는 did를 이제 착안을 해서 앞에 did not 혹은 didn't. 쌤은 didn't 당연히 좋아하겠죠. 축약형도 좋아하니까. 그래서 didn't go, didn't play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정말 감사한 거는 뭐 인칭 이런 거 단복수 관계없이 그냥 didn't, did not으로 통일! <laughs> 통일! 끝! 얼마나 쉬워. 그냥 과거는 이렇게 하나로 정리가 되더라. 그러니까 따로 구분할 게 없고 그냥 didn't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온다. 요것만 이제 주의를 하면 되더라. 풀어봐요. 예, 통일! 풀었어요? 오케이. 옳은 문장에 동그라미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요거 동사 2번 있죠, 그죠? 앞에다가 부정을 해야 되고 어쨌든 안 맞죠, 그죠? Did not이 돼야 되고 혹은 didn't. 뒤에 like에는 원형이 돼야 되니까 d나 ed 붙거나 형태가 변하면 안 되겠죠. 원래 형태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he did not like the toy. 그는 안 좋아했다. 뭐를? 그 toy, 장난감을. 자, 그다음에 2번. 자, 앞에 did not이나 didn't 괜찮은데, 그치, 요게 빠져야지. 그치, 그죠? 요거 원리를 아니까 이제 딱 눈이 가죠. 바로 딱 사고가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자, 우리는 did not play 돼 있죠, 그죠? soccer, 축구를 하지 않았다. 이런 것도 중요하죠. 어제, 과거를 나타내는 힌트잖아. 얼마나 소중해, 그죠? 3번. 자, did not, sing은 이렇게 형태 변하면 안 되죠, 그죠? Did not sing 해야 되겠죠. 그들은 노래 부르지 않았다, 안 불렀다. 함께 last week, 지난주 이렇게 되겠죠. 역시나 과거를 나타내는 시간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형태가 변하거나 뒤에 ed 붙고 이러면 안 돼요. 부정문 다음에는 원형을 써줘야 된다. 오케이, 좋습니다. 다 풀었죠? 오케이. 자, 그러면 내려가서 이제 마무리 되겠습니다. 의문문. 의문문도 꿀이야, 꿀. 완전 honey, honey, honey. 그냥 이 did가 너무 감사하게도 앞으로 그냥 나가주면 끝이고 그냥 뒤에 동사 원형 ed, d 혹은 형태가 변하는 거 없이 그냥 원형 쓰면 된다. 끝! 쌤 이렇게 심플해요? 이런 날도 있군요. 그럼 여러분들이 쌤을 믿고 앞에 문법을 열심히 해줬기 때문에 점점 이렇게 줄어드는 맛도 있다는 겁니다. 답할 때 주어 다음에 did, 그리고 당연히 이제 부정일 때는 did하고 not이 섞여 있어야 되죠. no는 didn't 이런 식으로 되더라. Easy peasy lemon squeezy. 네. <laughs> 자, 그러면 아래 이제 C번 풀어보세요. 네. 풀었니? 갑니다. 자, 힌트가 중요하죠. 그래서 한번 읽어봐야 돼. He go to school yesterday. 딱 눈에 들어오죠? 과거야. Did he 이게 붙어야 됩니다. Did he. Did he go to school? 그가 학교 갔니? 어제 시간. 그러니까 yes, he did 이렇게 되겠죠. Easy. 그 다음 last night 딱 들어오죠. 읽었을 때 어젯밤. Did they sing together last night? 시작. 그들 함께 노래 불렀니? 어젯밤. No니까 no they didn't 이렇게 가면 되겠죠. not이 들어가면 된다. 되게 간단하죠. 그죠? Easy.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바탕으로 다음 화면이래. <laughs> 다음 교재 페이지에 있는 A, B, C, D 다 풀어봐요. 다 풀었으면 함께 갑니다. 갑니다. A번부터 가보자. 자, 요런 것들. An hour ago. 이제 시간이 되게 중요하죠. Ago. 전에란 표현입니다. 한 시간 전에 이렇게 되는 거죠. 한 시간 전에니까 과거가 되겠죠. 그죠? 나 축구했다. 한 시간 전에. This morning. 오늘 아침. 흡사. 내가 이제 오후쯤 돼서 오늘 아침에 이렇게 되니까 역시 이것도 과거를 나타내는 시간 표현이죠. 요거 아니겠죠. 아무리 봐도 drank 되겠죠. 그래서 이 drink는 drank였지라고 다시 떠올리는 거. 이 떠올리는 과정이 공부인 거야. 알겠죠? 그는 커피 마셨어요. 오늘 아침에. Now! 지금이야. 요거 현재 써야겠죠. 그래서 ate 아니고 eat 되는 거죠. 그들은 먹는다. 아침 식사를 지금. 자, 이거는 yesterday morning. 어제 아침. 과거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ate. 네, 우리 숫자 8, 8 하고 발음이 같죠? 그들은 먹었다. 파이를 어제 아침에. 이렇게 됩니다. 재밌다. 그죠? Yesterday evening 바로 들어오죠. 어제 저녁. Watched 되겠죠. 그녀는 어제 저녁에 TV 봤다. 자, 그 다음에 an hour ago 또 나왔네. Ago 전에라고 그랬죠. 이렇게 반복 자꾸 해서 네, 익혀야 돼. 그는 갔다가 되겠죠. 이거를 모르더라도 얘가 아니잖아. go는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는 갔다 학교에 교통수단 by car 차로 1시간 전에. 자, 그 다음 last Monday 지난 월요일 그렇죠. Bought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샀다. Groceries 식료품들, 식료품 우리 장 본다고 그러잖아요. 장 이것저것 사잖아요. 그래서 groceries 그런 걸 말합니다. 식료품들을 샀다.
Last week, 지난주 worked 되겠죠. 그죠? 그들은 일했다. 장소죠. 그죠? 장소, 시간. 지난주 오피스, 사무실에서 일했다. 이렇게 됩니다. Easy. Done. 뭐 굉장히 쉽게 끝났네. B. 과거형 바꿔 쓰는 거 한번 써봤죠. 그죠? 바로 한번 쓸게요. 맞는지만 체크합시다. 일하다, 일했다, worked. 놀다 혹은 연주하다, 스포츠를 하다, played. 오케이. Talk, 말하다. 이것도 이제 간단하죠. Talked, 말했다. 씻다, washed, ed 붙죠. 그 다음에 start, 역시나 지금까지 너무 쉬운데. Started, 이렇게 ed. 얘는 e가 이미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때는 아싸 하고 이렇게 하나만 붙이면 됩니다. Loved, 사랑했다. 얘도 마찬가지겠죠. 이사하다, 움직이다, move. 역시 뒤에 또 e를 붙일 필요 없이 그냥 바로 d만, moved. 얘도 마찬가지. 원리를 아니까 너무 쉽죠. 그래서 lived, 살다에서 나왔습니다. 살았다 되고요. 얘도 마찬가지겠죠. Close, 닫다. 역시 d만 붙이면 되죠. Closed. 오케이. 그 다음에 hope, 희망하다. 역시나 뒤에 이렇게 d만 붙이면 되겠죠. Hoped, 희망했다. 이런 식으로 쓰는 거는 어렵지 않죠. 그죠? E가 붙은 거는 딱 이해가 돼요. 자, 그 다음 이제 cry 이런 거부터 y를 i로 바꾸고 ed. 얘도 똑같죠. 그죠? Try도 y를 i로 바꾸고 ed. Cried, tried. 울었다, 노력 혹은 시도했다. 자, marry도 마찬가지겠죠? 역시나 자음 플러스 y는 i로 하고 이렇게 married. 결혼했다. Carry도 마찬가지죠. 아유, family들이 한꺼번에 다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 Carried. 자, 운반했다. 네. Study. 역시나 D 다음에 y를 i로 바꾸고 이렇게 됩니다. Studied. 공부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도 역시나 worried. 걱정했다. 자, 여기는 조금 어렵다고 그랬죠. 요거는 낯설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stop 다음에 p 한 번 더 쓰고 그 다음에 ed. Stopped. 앞에 거 기억나야 되죠? 얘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원리예요. 17번, 18번. 계획하다고요. 얘는 planned. 계획했다. 해서 끝에 자음 한 번 더 쓰고 그 다음에 ed를 합니다. Drop도 딱 느낌이 오죠. 그죠? 마찬가지입니다. P 한 번 더 쓰고 역시나 얘랑 형태도 굉장히 비슷하죠? Dropped. 떨어뜨리다, 떨어뜨렸다. 오케이. Grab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느낌으로 쓰면 됩니다. Grabbed 이렇게 됩니다. 움켜잡다, 움켜잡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문제는 다시 연습을 시키기 위함도 있지만 비슷한 family끼리 묶어서 다시 여러분들이 연습하도록 했기 때문에 이게 안 되는 친구들은 나중에 지우고 다시 쓰던지 해서 연습하고 어려운 것들은 자기가 별표를 치고 그것도 또 적어가지고 네, 머리맡에 붙여놓고 예, 부모님들이 물어보면 혼공쌤이 승부수를 띄우라고 그랬다. <laughs> 그렇게 해보세요. 자, 이제 과거형으로 쓰는 겁니다. He likes, liked, easy. 이제 해석을 하면 되겠죠? 그는 좋아했다. 그 책을 in his childhood 또 나왔다, 그죠? 어린 시절에, 그의 어린 시절에 그 책을 좋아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Studies는 studied 이렇게 되겠죠? 그녀는 공부했다. 영어를 시간 어제 yesterday. Visit 방문하다. 요건 딱히 특징이 안 보이면 그냥 규칙입니다. 이렇게. We visited 우리는 방문했다. 우리 삼촌을 last month 지난달에. last 알겠죠, 그죠? 그 다음에 cook 별 그거 없죠? 그러면 이제 cooked 이렇게 됩니다. 나 요리했다. 저녁 식사를 last night 어젯밤에. 아, 좋아 좋아. Takes 이런 게 좀 어렵죠. 기억이 지금 가물가물한가? Take는 과거가 took. 좋습니다. She took a shower. 그녀는 샤워했다. 자, 시간이죠, 그죠? Before bed. 자기 전에. 또 시간이야. 시간도 one, two 이렇게 붙을 수 있어요. 그냥 쭉쭉 붙이면 되지. 말인데. 자기 전에 어제 네, 샤워를 했다. 좋은 습관이죠. 그러면 되게 푹 잘 수 있어요. 이렇게. James knows 안다, 압니다 돼 있는데요. 이건 과거가 knew. 주의할 것은 요거 이제 발음을 이제 크가 있으니까 크뉴 이렇게 읽는 친구들이 가끔 있어요. 가끔. 네. Knew 이렇게 됩니다. Knew. 그래서 그 제임스는 알았습니다. Answer, the answer, 답을 to the question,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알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Alright. 이제 마지막 D 바꿔 쓰는 겁니다. 이제 이거 굉장히 트레이닝 되는 거죠. 학교 시험도 이런 거 이제 기본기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잘할 수 있어요. 부정문 핵심은 요거잖아, 동사. 그러면 이제 과거 부정은 didn't listen이 되겠죠. Didn't listen. 그래서 요가 이제 없어져야겠지. 그래서 이렇게 didn't listen 혹은 did not listen to music in the car. 우리는 안 들었다, 음악을. 어디서? 장소죠. 차 안에서 되겠습니다. 의문문. Did she 앞에 나가야 되지. Did she 나가면서 애가 또 없어져야 되지. 이렇게. Did she learn new words last night? 시작.
그녀가 배웠느냐 새 단어들을. 시간이죠. Last night, 어젯밤에. 부정문 또 쉽죠, 그죠? 이런 식으로 didn't clean 이렇게 they didn't clean 혹은 did not clean. 그들은 청소 안 했다 그 집을 last weekend 지난 주말에. 자랑이다. <laughs> 청소해야지. 부정문 역시나 opened 열었다 과거니까 didn't open 되겠죠. I didn't open 안 열었다 창문을. 네, 오늘 이렇게 돼 있습니다. Did not open 해도 되죠. 그죠? 의문이야. 그러면 did you 하고 얘는 없애지. 그지? 바로 이제 계산이 돼야 되겠죠. 그죠? Did you jump rope yesterday? 줄을 넘는 거니까 우리 줄넘기 하다죠. 그죠? 너 어제 줄넘기 했니? 오케이. Easy. Rope. 줄이잖아, 줄. 자, 의문문입니다. 이게 found가 뭘까 이제 고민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좀 생소하다면 find, 발견하다의 과거입니다. 그래서 we found the wrong answer. 잘못된 답을 찾았다. 어, 이거구나. 이게 잘못됐구나. 그럼 이거 의문문이니까 did we find로 바꿔야겠지, 다시. Did we find? 그래서 형태가 s, es 쓰는 거 뭐 빼거나 ed 이런 거 빼는 게 아니라 바뀐 형태를 원래 원형으로 돌려놔야 됩니다. 우리가 저 그 틀린 답 찾았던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그렇죠? 그래서 과거는 사실은 더 쉽고 단순한 맛이 있지만 우리가 과거형으로 바뀌는 것에 이제 불규칙이 좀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을 조금 어려워하는데 규칙을 최대한 많이 생각하면 내가 정말 할 수 있는 게 많아지는구나. 불규칙 조금만 잡으면 되는구나 해서 안 외워지는 거 붙여서 그렇게 생활 속에서 여러분들 함께 해서 익히기 바랍니다. 좋고요. 다음 시간에 또 웃는 얼굴로 우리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0강에서 만나요. 다 같이 홍고 후차.